안녕하세요. 차은선 작곡가입니다. 오늘은 시편 53편 찬송가 리듬 공부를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시편 53편 찬송가는 8분의 15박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 마디에 8분음표가 15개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8분음표가 하나가 한 박이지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1절 가사를 가지고 리듬치기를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함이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네, 1절까지 가사를 가지고 리듬을 한번 손뼉치기 해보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웬만한 리듬은 손뼉치기를 아주 잘하실 것 같습니다. 손뼉치기를 연습하시고 노래를 배우시면 훨씬 더 정확한 리듬으로 여러분이 노래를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에 대한 응원, 구독, 좋아요, 댓글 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